오늘은 이색 체험을 할 수 있는 맛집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. 엽전 도시락 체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늘의 맛집 통인시장. 위치는 경복궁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로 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. 엽전으로 음식을 구입할 수 있는 시장이에요. 먼저 도착하시면 돈을 엽전으로 교환하셔야 되는데요. 엽전 교환처는 시장 입구에서 중간쯤에 있고요. 고객 만족센터 건물의 이 층에서 교환이 가능해요. 이 층과 삼 층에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는데요. 엽전 구입은 이 층에서 현금이나 신용카드 모두 가능해요. 만 원이면 엽전 이십 개로 교환할 수 있고요. 교환한 엽전으로 시장에서 음식을 구입하시면 됩니다. 인기가 좋은 떡볶이는 엽전 네 개면 구입이 가능했고요. 아이들에게 인기가 좋은 귀여운 피카츄 튀김은 엽전 세 개로 구매가 가능하고 달달한 식혜는 엽전 네 개로 구매가 가능해요. 생각보다 맛있었던 타코야끼는 엽전 세 개로, 수제 떡갈비는 엽전 다섯 개로 교환이 가능해요. 만두는 한 개에 엽전 두 개, 중독성이 강한 닭강정은 엽전 네 개로 교환이 가능하고요. 인기가 좋았던 김치전은 엽전 여섯 개로 교환이 가능했어요. 치즈가 가득했던 십 원빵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. 요건 엽전 일곱 개로 교환이 가능했고요. 정말 인기 좋은 동전빵부터 떡볶이, 김치전, 닭꼬치 등 음식들을 골라 먹는 색다른 재미와 즐거움이 있었어요. 날이 좋아지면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.
이어서 맛집 길찾기 영상이 보여집니다.